나랑 결혼해줄래? 내가 평생 안 울린다고 약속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너 울리고 나면 항상 먼저 사과하고 내가 먼저 안아주면서 화해하자고 할게. 뭐야, 그게 프로포즈야? <laughs> 세상에. 내 진심이라고. 치, 뭔가 멋대가리 없는데. 그래도 좋네. 그래, 결혼하자. 고마워. 근데 어머님이 허락하실까? 옛날부터 학벌 좋은 며느리 얻고 싶어 하셨다며. 에이, 그것도 다 옛날 얘기지. 지금은 그냥 여자만 데려오면 좋다 하실걸? 내 나이도 있고. 내가 잘하면 예쁘게 봐주시겠지? 그럼, 그럼. 한 달 후. 그래, 경리일 하고 있다고? 네, 어머님. 회사 일 배우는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 좀 오래 하고 있어요. <laughs> 학교는 어디 나왔어? 네? 대학 어디 나왔나 해서. 아, 전 지방에 있는 전문대 나왔어요. 학교 이름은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지거국이긴 한데. 어머, 지방 전문대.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럼 부모님은 어디 사시나? 아, 저 지금은 강원도 쪽에 살고 계세요. 두 분 다 한적하게 생활하고 싶다고 하셔서요. 어머, 아니 아들, 이럴 수 있어? 엄마한테 정말 이럴 거야? 왜 엄마? 소리 진짜 좋은 여자야. 내가 선택한 거 보면 모르겠어? 좋은 여자는 세상에 널리고 널렸어. 아니 근데 어쩜 지방 전문대 출신에 집도 지방인 여자를 데려오고 그래. 엄마가 너한테 뭐라고 그랬어? 다른 건 아무것도 안 바랄 테니까 학벌 좋은 며느리 데려오랬잖아. 우리 아들이 학사니까 웬만하면 석사나 박사 아니면 적어도 학사는 데려와야지. 아니 이게 무슨... 어머님, 제가 많이 부족한 거 알아요. 그래도 제가 열심히 노력하며 살게요. 결혼 허락해주세요. 어휴, 내가 쪽팔려서 고개를 어떻게 들고 다니라고. 얘 이름이 소리라고 했니? 네, 어머님. 쟤한테 얘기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 형수는 스카이 출신 의사야. 강남에 지 병원도 있는. 아, 네. 들은 적 있어요. 내가 뭐 작은 며느리까지 꼭 의사로 얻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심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지방 전문대 출신 며느리를 보려니 마음이 좀 그러네. 사람이 품격이라는 게 있잖아.
아, 네. 그래도 결혼 생활하는데 그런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전 정말 진심으로 찬우 씨 사랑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희 결혼 허락해 주세요, 어머님. 예쁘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에휴. 6개월 후. 결혼 축하해, 동서. 에휴, 뭐 영 내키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왕 한 거 예쁘게 살아라. 네, 감사합니다, 형님, 어머님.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오느라 힘들었겠다. 어머님, 우리 식사부터 할까요? 제가 얼른 가서 식사 준비할게요. 어휴, 예. 넌 귀한이라는 사람이 무슨 주방 일을 한다고 그러니? 이 작은 애야, 네가 가서 좀 해라. 네 형님 손은 사람 고치는 손이라 험한 일 하면 안 돼. 어휴, 어머님도 참 뭘 그렇게까지. 제가 할게요. 얘는 내 말 들어. 냉장고에 식재료는 다 있으니까 작은 애 네가 시집온 기념으로 실력 발휘 좀 해봐. 아이, 엄마 왜 그래? 이제 막 시집 온 사람을. 얘, 너 기분 나쁘니? 난 그냥 우리 집 며느리 됐으니까 밥 한 끼 같이 먹자는 건데. 아무리 별 볼 일 없는 집안 출신이어도 밥 짓는 법은 배워왔지? 아니에요. 그러실 수 있죠. 밥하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제가 얼른 가서 밥 차릴게요. 잠시 후. 저기, 동서. 아, 형님, 도와주실 거 없어요. 들어가서 쉬고 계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 혹시 아버님이 강남 사거리 쪽에 건물 갖고 계시지 않아? 8층짜리. 어? 형님이 그걸 어떻게 아세요? 어머, 맞네. 나 그 건물에서 병원하거든. 지난번에 건물주 사장님이랑 따님이랑 오셨을 때 본 적 있었는데 낯이 익어서 한번 물어봤어. 듣자 하니 딸이 회사 물려받으려고 준비 중이라던데. 그럼 그게 동서야? <laughs> 네. 어머님이 이거 알면 그래도 동서한테 좀 잘해주시지 않겠어? 옷도 워낙 수수하게 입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몰라서 더 그러시는 것 같은데. 에이, 굳이 이런 거 티내서 뭐해요. 형님도 그냥 모르는 척 해주세요. 부탁드려요. 그래, 뭐. 동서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아무튼 앞으로 잘 지내보자. 네, 형님. 열흘 후.
어머님 오셨어요? 어쩐 일이세요? 우리 아들이 딸기 좋아하거든. 딸기 실한 게 있어서 좀 사왔다. 어머, 알도 튼실한 게 진짜 실하네요. 이건 우리 아들 거고, 네 건 이거. 네? 넌 지방 출신이라 어차피 이런 강남 물건은 본 적도 없을 텐데 뭘. 이게 좀 시들시들하긴 해도 맛은 달고 좋다더라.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저도 좋은 과일 먹을 줄 알아요, 어머님. 얘는 입에 넣기만 한다고 먹을 줄 아는 것 같니? 아무튼 잔말 말고 우리 아들은 이걸로 주고 너는 저 쬐끄만한 거나 먹어라. 달기는 저 작은 게 더 달아. 이게 다 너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야. 알았지? 그날 밤. 어머님, 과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 그래. 우리 아들은 그 큰 거 주고 넌 작은 거 먹은 거 맞지? 아니요, 반대로 먹었는데요. 뭐야? 작은 게 달고 맛있다고 하셔서요. 그이한테 맛있는 거 주려고 작은 거 주고 제가 맛대가리 없는 큰 거 먹었어요. 큰 게 진짜 맛은 없더라고요. <laughs> 이게 다시 들어 빠진 걸 남의 집 귀한 자식한테 먹여? 어머, 다시 들어 빠진 거라뇨. 어머님이 제 생각해서 특별히 사오신 건데. 설마 어머님이 다시 들어 빠진 걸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먹으라고 던져주셨겠어요? 제가 다 그 사람 건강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나중에 비슷한 거 보이면 어머님도 좀 사다 드릴게요. 아우, 됐다! 한 달 후. 엄마가 한우 선물 세트 들어왔다고 내일 같이 밥 먹자던데? 그래? 안 그래도 고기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다음 날. 어머님, 저희 왔어요. 어, 그래. 어서들 들어와라. 어머님, 고기가 진짜 좋네요. 우와, 마블링도 예술이고. 이런 게 어디서 들어왔어요? 엄청 비쌀 것 같은데. 얘는 별 볼 일 없는 지방 출신 경리 아가씨인 거 티내니? 강남 살면 이런 물건쯤은 발에 치이듯 보는 거야. 그러지 말고 너는 저 옆 동네 김 여사한테 이것 좀 갖다 주고 와라. 네? 지금이요? 지금 김 여사가 좀 급하다고 그러네. 얼른 갔다 와. 저 쇼핑백에 들어있는 것만 갖다 주면 돼. 아, 네. 얼른 갔다 올게요, 그럼.
40분 뒤. 어머님, 어머, 식사 다 끝나신 거예요? 저 없는 사이에? 아유, 미안해, 동서. 어머님이 많이 시장하시다고 하셔서. 자기 거 좀 남겨놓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오늘따라 잘 드시더라고. 아니, 뭐 그럼 먹을 거 앞에 두고 제사 지낼 것도 아니고 멀뚱멀뚱 기다릴 일 있니? 그래도 저 좀 기다려주시지. 저도 고기 먹고 싶었는데요, 어머님. 안 그래도 네 몫은 따로 빼왔어, 얘. <laughs> 그렇지? 아, 역시 우리 엄마가 이렇게 마음이 넓다니까. 냉장고 열어보면 삼겹살 있거든? 넌 그거 구워 먹어라. 맨날 싸구려 먹던 사람이 갑자기 좋은 거 먹으면 그것도 탈나는 거다, 너. 자, 맨날 싸구려를 먹다니, 어머님. 저희 그래도 잘 먹고 살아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그럼 내 말이 다르니? 그리고 잘 먹어봤자지. 난 장 볼 때도 강남 백화점 식품 코너에서만 봐. 근데 넌 어려서부터 지방 음식이나 먹었을 거고 지금도 뭐 동네 마트나 가겠지. 백화점 물건으로 장 보겠니? 잔소리 말고 삼겹살이나 먹어. 큰애랑 아들 너는 와 앉아서 과일이나 먹고. 며칠 전에 백화점에서 사온 건데 아주 달고 맛있더라. <laughs> 잠시 후. 어머님, 밥이 없는 것 같은데 즉석밥 있어요? 어머, 얘는 밥이 왜 없니? 네 밥은 큰 밥통 옆에 작은 밥통 열어보면 있다. 저 이거 노랗게 다 말라비틀어졌는데요? 아니 뭐 마르면 밥이 죽이 되니? 어쨌든 밥이면 됐지. 안 그래도 그거 어떻게 처리하나 고민했는데 잘 됐네. 어머님, 제가 무슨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도 아니고 이런 건 그냥 버려야죠. 버릴게요, 제가. 아까운 음식을 왜 버려? 강남 사시는 고귀하신 어머님이 고작 말라삐뚤어진 밥 한 그릇에 벌벌 떠시는 거예요? 뭐야? 그런 거 아니면 못 버리게 하실 이유도 없잖아요. 아이, 당신도 왜 그래? 그만해, 그만. 지금 나한테 그런 소리 할 때야? 어머님, 그냥 제가 가서 즉석밥 하나 사올게요. 돈 아깝게 그런 걸 왜 사니? 그리고 넌 평일 내내 힘들게 일했는데 시댁 왔으면 편히 쉬기라도 해야지. 걱정 말고 쉬어라. 밥도 없고 먹을 것도 없어서 안 되겠네요. 전 먼저 가볼게요. 뭐야? 전 오늘 소고기가 꼭 먹고 싶어서요. 혼자서라도 소고기 먹으러 가야겠어요. 전 소고기 사 먹으러 갈 테니까 어머님은 아들, 큰며느리랑 오붓하게 과일 드세요. 아유, 말하는 꼬라지 좀 봐라.
여보, 저 같이 가! 그날 밤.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아니, 내가 계속 참았거든? 어머님이 입버릇처럼 나한테 지방 출신이다, 별 볼 일 없는 경리 아가씨다 하시는 거? 그래, 뭐 기대에 못 미치는 며느리라 죄송하다 생각하면서 참았어. 아니, 근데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심부름 시키신 것도 나 한우 못 먹게 하려고 그런 거잖아. 치사하게. 에이, 설마 엄마가 그랬겠어? 그냥 우연히 그런 거겠지. 우연 같은 소리하고 있네. 누군 뭐 강남 안 살아봤나? 아니, 어머님은 뭐 강남 유세를 그렇게 부리셔? 참. 이해해. 엄마가 평생 시골에서 살다가 10년 전에 아버지 땅이 재개발되면서 돈벼락 맞았었거든. 그 덕에 평생 꿈꾸던 강남 입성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거에 엄청 자부심 느끼시는 것도 당연하지, 어쩌면. 뭐야, 그럼 강남에 꼴랑 10년 사셔놓고 무슨 강남 피가 흐르는 것처럼 그러신 거야? 난 또 뭐 우리 집처럼 대대로 강남에서 사신 줄? 자기야, 워낙 찐 부잣집 딸이니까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는 부에 대한 동경이 많은 사람이었어. 난 엄마 이해해. 그러게 장인 장모님도 계속 강남 사셨으면 엄마가 좀 덜 그랬을 텐데. 아니면 집 얘기를 엄마한테 좀 하든가. 됐어. 난 그런 걸로 호감 사고 싶지 않아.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뭐 괜히 시골 가셨나? 엄마 건강이 워낙 안 좋아지시니까 요양처 가서 집 짓고 사시는 건데 그걸 뭐 별 볼 일 없는 집안이라고 하시니 내 입장에선 어이가 없지. 아버님 회사는 언제 물려받을 거야? 어차피 자기 회사 될 거면 좀 빨리 받아서 사장 직함이라도 달지 그래. 그럼 엄마도 덜 그럴 텐데. 아직 아빠 건재하시고 난 그런 걸로 호감 사고 싶지 않다니까. 두고 봐. 내가 어머님한테 우리 며느리 소리 듣고야 만다. 몇 달 후. 제사 지내느라 다들 고생했다. 명절마다 이 짓 하는 것도 힘드네. 이제 제사를 없애야 되려나. 이놈의 영감은 죽어서까지 날 고생시키네. 아, 왜 이렇게 빨리 가가지고는. 그래도 아빠가 일찍 떠난 덕분에 엄마가 지금처럼 돈 펑펑 쓰면서 지내는 거 아니야. 뭐야? 이놈의 자식이 말하는 것하고는. 어머님, 힘드시면 제사 없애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아무리 명절에만 지낸다 하더라도 힘은 드니까요. 아유, 맞다. 다들 와서 앉아봐라. 내가 이번에 고급 과일을 선물 받았는데 다 같이 먹으려고 아껴놓고 있었거든. 어머, 무슨 과일이에요, 오늘은? 어머님 댁 오면 신기한 과일이 많아서 좋더라고요.
에휴, 아무 일 없이 살아도 백화점 나들이라도 좀 다니고 그러지. 자, 여기 한 입씩 먹어봐라. 아, 그리고 작은 애 너는 이거. 네? 이거 과일 꼬다리잖아요. 씨만 잔뜩 있는. 원래 고기도 갈빗대 근처에 붙은 게 맛있는 것처럼 과일도 마찬가지야. 이거 먹어. 이게 맛있어. 그럼 그거 내가 먹어야겠다. 얘는 손도 대지 마. 넌 씨도 발라먹을 줄 모르는 애가 무슨. 내가 잘라준 과육이나 먹어. 아참, 어머님, 옥수수 쪄놓은 것도 가져올까요? 그래, 그래. 그리고 아까 옥수수 껍질이랑 수염 씻어놓은 거 있지? 네. 어머님이 아까 한쪽에 빼놓으셨잖아요. 그건 둘째 줘라. 네? 예, 옥수수 수염차가 건강에 얼마나 좋은데. 내가 다 너 생각해서 챙겨주는 거야. 넌 그걸로 옥수수 수염차나 달여 먹어. 그렇게 건강에 좋은 거면 제가 정성껏 달여서 어머님 드릴게요. 이 사람도 먹이고. 저는 별 볼 일 없는 경리 아가씨니까 흔해 빠진 옥수수나 뜯어먹어야겠어요. 어머, 얘, 뭘 먹는 거야? 이 옥수수가 얼마짜린데? 얼른 뱉어, 뱉으라고! 아니요, 절대 못 뱉어요. 옥수수 수염차는 아주 그냥 한 솥 끓여서 어머님 드릴 테니까 배 터지게 드시고 꼭 건강하세요. 몸에 좋은 거니까. 얘가 말하는 거하고는 저거 본데 없이 살아가지고 하는 꼬라지가 아주. 아유, 저 어머님 그만하세요. 동서도 그만해. 어머님이랑 자꾸 날 세워서 뭐해. 나를 세우다뇨? 전 그냥 받은 대로 돌려드리는 것뿐인데. 제가 은혜든 원수든 그대로 돌려주는 습관이 있어서요. 어머, 어머, 저 말하는 것 좀 봐라. 참나. 5개월 후. 어머, 사돈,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딸아이 보내놓고 통 연락도 못 드리고 죄송해요. 그러게요. 딸 보내놓고 연락이 좀 많이 뜸하시긴 했네요. 네? <laughs> 아유, 농담도 참. 그래도 그 딸이 엄마 칠순이라고 이렇게 가족 식사 자리도 만들고 사돈은 참 좋으시겠습니다. 근데 타카사돈은요? 아, 그 사람은 회사에 일이 좀 생겨서 이따 늦지막히나 좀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끼리 먼저 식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사돈 어른. 와, 음식들이 하나같이 엄청나네요. 설마 이걸 다 동서가 한 거야?
아유, 아니에요. 이 많은 걸 언제 다 해요. 사람 불러서 한 거예요. 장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래, 정서방, 고마워. 항상 우리 딸 아껴주고 위해줘서. 앞으로도 잘 부탁해. 아유, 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 네? 아, 이거 사돈 몸에서 나는 냄새 같은데? 아유, 이놈의 시골 냄새. 아니, 냄새요? 아무래도 없이 사는 시골 사람들은 몸에서 나는 냄새부터가 다르더라고요. 에휴, 뭐 일평생 그런 냄새를 달고 다녔으니 알 리가 있나. 그게 뭐 잘못은 아닌데 강남 사람 입장에서는 좀 거북할 때가 있어요. 어머님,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향수라도 좀 쓰세요, 사돈. 아, 향수 쓸 돈 없으시려나? 그럼 어디 근처 가서 3,000원짜리 방향제라도 하나 사드릴까? 아, 내가 머리가 아파서. 이래서 강남 안 살아본 사람들이랑은 겸상하기도 힘들다니까. 어머님, 왜 그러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긴 뭘 그만하니? 아니, 그리고 음식은 또 왜 이 모양이야? 강남 음식이 아니면 이렇게 티가 난다니까. 기왕 사올 거면 강남 음식으로 사올 것이지. 센스가 없어. 엄마가 이 모양이니 딸내미도 촌티가 줄줄 흐르지. 에휴, 이 미친 노친네가. 뭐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어디서 싸가지 없이 밥상을 엎어? 싸가지? 지금 누가 누구한테 싸가지를 운운해? 뭐? 시골 냄새? 강남 음식? 똥 싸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야, 너 지금 우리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네 엄마는 우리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인데? 뭐야? 정서방, 여태 우리 딸 이렇게 취급하고 살았나? 이런 취급 받고 살게 만들었어? 내가 어떻게 키운 딸인데, 얼마나 귀하게 키워보낸 딸인데. 아니, 장모님, 그게 아니고. 귀하기는 개뿔. 뭐야? 이 여편네가? 아유, 뭐 하는 거야? 아유, 음식을 왜 다 내 입에 쑤셔 넣어? 뭐, 강남 음식? 강남 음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호텔 셰프 출신이 만든 거다. 이 여편네야. 진짜 좋은 음식은 볼 줄도 모르는 주제에 어디서 강남 강남만 앵무새처럼 쫑알거리고 있어? 아유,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이러다 사람이 다 찢어져.
당신이 좀 말려봐. 내가? 내가 왜? 속이 다 시원하구만. 정신 나간 인간들. 아주 오늘 그냥 끝장을 보자. 아, 왜 당신까지 상을 다 들어엎고 그래? 너 이러고도 우리 집 며느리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미쳤어? 내가 계속 당신 며느리나 하고 있게? 정찬우, 너 이제 내 인생에서 아웃이야. 끝이라고 끝. 이혼해. 뭐야? 네가 우리 아들 아니면 감히 강남 입성이 가능할 것 같아? 아직도 강남 입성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렇게 자랑스러운 강남 의사 큰며느리한테 물어보시지. 내가 그 거짓 같은 강남 입성이 필요한 사람인지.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냐, 큰애야. 저기 어머님, 동서 강남에서도 알아주는 엄청 부잣집 딸이에요. 제 병원 건물주도 동서 아버님이고 동서가 지금 일하는 곳도 아버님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 회사 동서가 물려받을 거라던데 3대가 내내 강남 토박이로 살다가 지금 사돈어른 건강 때문에 잠깐 지방 가신 거라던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랑은 아예 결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라고요. 뭐야? 그게 진짜야? 내가 진짜 안 입고 와서 못 봐주겠네. 일평생 없이 살았으니 그놈의 강남 입성에 목을 매는 거겠지. 그까지 강남이 뭐라고. 아니, 저 부잣집 딸이면 그렇다고 말을 해야지. 왜 안 해? 내가 몰라서 그랬다, 몰라서. 미안하다, 아가. 우리 며느리가 나 때문에 기분이 많이 나빴나 본데 내가 사과하마. 아유, 이렇게 뼈대 있는 집안 아가씨였으면 진작 말을 했어야지. 이제 우리랑 레벨이 좀 맞네. 놀고 자빠졌네. 개발 보상금으로 겨우겨우 강남에 집 한 채 마련한 졸부 주제. 레벨이 맞아? 당신들은 우리 집안에 비하면 레벨 미달이야. 자격 미달. 자기야, 그만해. 엄마가 사과하시잖아. 난 그 사과 받을 생각이 없는데 어쩌지? 이혼해. 서류 준비되는 대로 연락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당신 전재산이라고 해봐야 꼴랑 몇 천도 안 되지? 손도 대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진짜 강남 사람이 어떤 건지 보여줄게. 한국에서 제일 비싼 변호사를 써서라도 위자료의 재산 분할로 내가 다 가져올 테니까 기대해. 가자, 엄마. 아이고, 네 아빠가 이 꼴을 안 봐서 다행인 건지 어쩐 건지. 가자, 소리야. 이런 본데 없는 집안에 더 있을 필요도 없다. 어머, 아유, 사돈, 아가야. 내가 미안하다니까. 다시 돌아와, 응?
3년 후. 자기야, 잘 지냈어? 얼굴 좋아 보이네. 회사 물려받았단 얘기는 들었다, 아가. 매출은 잘 나오니? 우리 며느리 잘 나간다던데. 자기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매출? 순수익만 100억이 넘지. 아, 당신들 레벨 따지는 거 좋아하지? 당신들이랑 나랑 이제 쳐다도 볼 수 없는 another level이 되긴 했어. 그치? 그러지 말고 나 한 번만 도와주라. 300만 원만 빌려줘. 순수익 100억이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당신한텐 없어도 그만인 돈이잖아. 그니까 한 번만 도와줘. 와, 그 잘난 강남 사모님은 어쩌고 나한테 300만 원을 구걸해? 별일이네? 아, 우리 이혼하고 나서 집안 완전 풍비박산 났어. 엄마가 계속 가방이며 옷이며 사들이는 바람에 재산도 다 털리고 집은 강원도로 이사오고. 내가 아무리 벌어봐야 월급쟁이잖아. 엄마는 씀씀이를 못 줄이고 투잡 쓰리잡까지 하는데도 사채비까지 있어서 도저히 감당이 안 돼. 내가 빚 갚아달라고는 안 할게. 대신 엄마랑 나 먹을 돈만 좀 빌려줘. 300만 원만. 벌써 3일째 굶었단 말이야. 그거면 그래도 한두 달은 버틸 수 있으니까 내가 꼭 갚을게, 응? 내가 쫄딱 망한 널 뭘 보고 돈을 빌려주냐? 아가, 저 그러지 말고 우리 정도 있는데. 어휴, 이게 무슨 냄새야. 어우, 시골 냄새네, 시골 냄새. 향수라도 좀 뿌리고 다니세요, 아줌마. 그럴 돈 없으신가? 내가 3,000원은 그냥 적선했다 치고 드릴 테니 어디 방향제라도 하나 사서 뿌리시든가. 정말 이럴 거야? 우리 같이 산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있어서 지금까지 되도 않는 말 들어준 거거든? 둘 다 꺼져, 이 인간들아! 난 이제 당신들이랑 이렇게 겸상할 레벨이 아니라서 말이야. 자기야, 자기야! 그 후, 그날 이후 더 이상 전 남편과 전 시모가 제게 연락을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소문으로 들리는 말은 둘이 쫄쫄 굶다가 어디 기차역에 가서 노숙을 시작했다느니 무료 급식소에서 보였다느니 별의 별말이 다 들려오지만 뭐가 진실인지도 모르겠고 사실 관심도 없습니다. 저는 그저 엄마 아빠와 함께 살며 건강을 되찾은 엄마를 모시고 여기저기 놀러다니는 재미에 지내고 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좋은 사람과 만남을 갖게 되고 진지하게 제2의 인생을 꿈꾸는 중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하거나 차별하지 않는 사람과 평생을 살아.